여기는 민족성지 정도를 가는 사람들의 인성교육의 현장이 되겠습니다. 민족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3.1절 100주년 기념으로 올해 제2틀 2일째 실시하고 있습니다. 1월 6일 날 제가 실시했으며 오늘 두 번째 실시하고 있습니다. 총 5년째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통영국제음악당, 저것이 바로 국제음악당 처마 밑인데 저 밑이 바로 요 바다가 학익진에 펼치는 저기가 바로 한산도 제성당 수루의 홀로 앉아 큰칼 옆에 찬자리가 되겠습니다. 저는 서울대학교 보건대학원 HPM 부설기관 한국보건정보정책연구원의 위원으로 있는 조풍영 교수입니다. 네, 김미애 변호사님을 위시해서 박은희 종합내과 의원을 포함해서 예총 서울의 고문 임준식 박사, 그리고 한국미술협회 고문 임준식 박사를 위시해서 오늘 행사를 성공리에 성공시키고 있습니다. 총신대 교수 안호원 박사를 위시해서 최훈정 박사님 메카토아, 독일의 메카토아 대학교 교수분을 위시해서 오늘 성공적으로 하고 있습니다.